네. 다 알아보고 박수하신 거죠? 네. 우리 앞으로 찬양계를 이끌어갈 우리 6명의 아이들 위해서 다시 한번 힘차게 박수해 주세요. 소혜야, 소혜야. <laughs> 아직도 안 됐어? 그리고 우리 지휘자 그리고 두 분 반주자 인사하십시다. 네. 무엇보다도 제일 고민하고 신경 쓰고 힘쓰는 게 지휘자일 텐데 올해도 이렇게 귀한 찬양을 잘 이끌어 주셨어요. 감사하고요. 또 반주 감사합니다. 모든 대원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할 때 크게 박수합시다. 네. 네. 박수가 끊어지기 전에 제가 여기 나오니까 저도 받는 것 같아요. 감사하고요. 우리 교회 어제도 축하 행사에 참 많이 수고하고 발전된 모습들을 보이면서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또 오늘 이렇게 찬양대도 또 다양한 모습 속에서 이렇게 찬양을 하게 돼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찬양이 끊이지 않는 교회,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늘 돌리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내일부터도 이제 특별히 22년도 마감하는 한 주가 될 거고요. 다음 주 신년 1일이 또 주일입니다. 새로운 각오들 하시고 또 특별히 어떤 것보다 겟세마네 기도에 우리가 기도로 출발을 한다라고 다짐을 하셔서 구역에도 또 가족들도 권면들 서로 하셔서 함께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중고등부도 그리고 청년들도 기도에 함께 동참해서 기도가 좀 살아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에 찬양이 있게 하시니, 우리의 입술에 찬송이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누구신지, 하나님 하신 일이 무엇인지 우리가 분명히 알고 믿고 있기에 찬양합니다. 허락하신 그 구원, 그 사랑의 역사를 우리가 분명하게 깨닫고 체험했기에 우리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날마다의 삶 속에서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며 찬송에 멈춰지지 아니하는 성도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찬양의 기쁨과 감격이 끊임없이 넘쳐나는 축복의 교회가 그리고 성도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렇게 하나님 성탄절 주일 오후 예배 때 찬양 열심히 준비해서 하나님께 기쁨의 찬양을 올려드린 모든 우리 찬양대원들에게 크게 축복하시고, 지휘자 그리고 또 모든 반주자들과 위원들 모두에게도 크신 은혜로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린아이들이 이 찬양에 동참해서 함께했습니다. 하나님 기뻐하신 줄 믿습니다. 이 아이들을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셔서 주의 백성으로 잘 양육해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의 제목들을 만들어 주시옵소서. 이제 하나님 주일 예배 마치고 돌아가는 발걸음도 지켜주시고 한 주간 이제 금년을 마무리하는 이 한 주간을 정말 잘 살아가게 하시고 내년을 또한 다짐하며 결단하며 새로운 출발을 하게 하옵소서. 연말 연초에 교회가 감당해야 될 많은 일들이 있는데 우리 성도들이 함께 동참하면서 큰 은혜를 누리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께 크게 영광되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도 여호와 하나님께 영광 찬송 돌리고 돌아가는 모든 백성들 위해 이제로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